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내일부터 시월 이십일일부터 금요일이죠. 금요일부터 여러분들이 분할로 매수한다면 반드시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 총 네 종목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이 네 종목들은 제가 지금 엄청난 재료가 터졌기 때문에 이 재료가 거의 백 퍼센트 확실하기 때문에 일주일에서 이 주일 내에 반드시 급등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급등 나오는 그 범위가 저는 이십 퍼센트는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깔고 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최소 이십 퍼센트는 이 주일, 아무리 길어봤자 이 주일 내에 급등 나올 수 있는 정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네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이 추천드렸던 종목들에 대해서 리뷰하는 시간을 좀 가질 거예요. 이게 뭐냐면 제가 요새 영상 인증과 계좌 인증을 같이 하고 있어요. 이 계좌 인증은 뭐예요? 제 실전 투자 계좌, 제 실계좌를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요새 유튜브에 이 실계좌를 공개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죠. 그만큼 유튜브에 맨날 뭐 급등 주주겠다, 대박 종목 주겠다 하는데 이 알맹이도 없이, 인증 한번 없이, 계좌 인증 없이 그냥 이 주둥이만 떠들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영상들 보시고 쫓아가시면 내 계좌가 손실의 늪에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근데 제 영상은 여러분들 항상 수익으로 인증해드리고 영상 인증과 제가 추천했던 영상들 인증 영상 보여드리고 계좌 보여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 내일부터 매수한다면 급등 나올 종목들 말씀드리기 전에 인증하는 시간을 좀 먼저 가질 거고요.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셔도 정말 저에게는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했고요. 자, 제가 이번 주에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종목들 먼저 보실게요. 먼저 보실 종목은 유니온 머티리얼이에요. 희토류 관련주죠. 제가 이거 언제 추천드렸어요? 화요일 날부터 말씀드렸어요. 화요일 날부터. 바로 이 캔들, 이 캔들에서부터 눌림목 자리에서 여러분들 분할로 모아가라. 반드시 중국과 지금 미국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고 희토류에 대한 얘기가 중국에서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희토류 수출 금지라든지 수출 중단이라든지 이런 이야기가 본격화되면 희토류 관련주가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희토류 가격이 올라가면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흐름들을 보시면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온 이후에 눌림목 자리에서도 밑꼬리 달면서 이렇게 눌려주고 있어요. 그렇죠? 밑꼬리 달면서 누군가가 말아 올리면서 눌림목 자리 만들어주고 있다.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분할로 모아간다면 반드시 슈팅 나올 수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그 내용은 유효하다. 이렇게 하락장 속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이 굉장히 선방하고 있죠. 또 어떤 종목 있어요? 쎄노텍. 이런 종목도 이제 희토류 관련주인데 계속해서 이 자리에서 윗꼬리 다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죠. 이 얘기는 뭐예요? 세력들이 지금 물량 점검하는 거예요. 여기 쌓여있는 매물대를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하면서 점검을 하고 있다. 그 얘기는 뭐예요? 결국 다시 한번 올려주겠다는 거예요. 올리기 전에 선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세력들이. 그래서 세력의 돈의 힘이 들어왔는데 이 돈의 힘이 빠져나간 흔적들이 나오지가 않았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결국에는 주가를 올려놓을 거다. 급등 한번 만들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쎄노텍과 유니온 머티리얼 제가 화요일부터 추천드렸는데 여러분들 지금부터 분할로 모아간다면 반드시 급등 나올 종목이다. 아직까지도 이 내용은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죠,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제가 시월 십팔일 날 화요일 날 올려드렸던 영상 보시면 제가 이때 시월 십구일부터 여러분들 대박날 종목이니까 반드시 급등 나올 종목들이다 말씀드렸어요. 어떤 종목들이었어요? 유니온 머티리얼 보이시죠? 제가 중국에서 지금 미국 무기에 쓰이는 희토류 수출 통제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중국 내에서 돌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희토류 관련해서 이야기가 또 나올 거다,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도 여러분들의 설명드리기를 여기 쌓여있는 매물대를 뚫어주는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 눌림목 자리가 어디서 나온다 했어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 여기 있는 이 구름대 매물대를 이탈하지 않고 이 자리 위에서 제가 밑금을 그어놨죠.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 자리 위로 끌어올려주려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눌려줄 거다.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된다? 급등 만들어줄 거다. 그래서 제가 이때 십구 분 십일 초 보시면 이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올려줄 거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영상에서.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쎄노텍 드렸죠. 쎄노텍도 제가 이 자리에서 이 캔들 보고 제가 뭐라고 했어요? 세력의 물량 테스트가 시작됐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과 똑같죠? 여기 있는 물량 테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주가를 올려줄 거다 설명을 드렸어요. 이 영상이 언제다? 시월 십팔일 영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제 영상만 보시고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고, 아직까지도 희토류 관련주 매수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또 뭐 있어요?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 제가 이 종목 이 눌림 자리에서 잡아드린 이후에 어떻게 됐다? 고점까지 이십삼 퍼센트 급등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죠. 주식에너지 제 채널 들어오시면 시월 십오일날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이 종목들 폭락와도 대박날 종목이니까 반드시 매수해라. 그러면서 제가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영상에서 추천드렸어요. 시월 십오일날 지난주 주말입니다. 제가 이때 여러분들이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영상으로 증거 영상 보시겠습니다. 얘네가 뭐냐면 금리 인상 관련주예요. 제가 금리 인상 관련주를 왜 추천드리냐면 얘네들은 주가가 더 올라가야 된다. 여러분들 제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 이 자리에서 금리 인상 관련해서 다시 한번 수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금리 인상 관련주들은 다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바로 급등 나왔다는 거예요. 오늘 좀 밀리긴 했지만 제가 추천드렸던 자리에서 바로 급등 나오면서 고점까지 이십삼 퍼센트 급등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상한 영상 보시고 따라하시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 제 영상 보시고 저한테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면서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구월쯤에, 구월 중순쯤에 약속드린 게 하나 있었어요. 구월 초에. 여러분들 제가 뭐라 말씀드렸냐면 이제 제 소통방에, 이 소통방이 뭐냐면 제가 이렇게 매일마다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황금 종목 시리즈를 제가 하고 있잖아요. 이 컨텐츠를. 그래서 황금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소통방에서 실시간 대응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무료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입니다. 그래서 이 카톡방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서 제가 약속드린 게 있어요. 그리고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소액주주분들의 마음에 동일하게 동일하게 내가 소액으로 백 퍼센트 수익을 삼 개월 이내에 내보겠다. 이거를 왜 했냐면 이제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 중에서 소액주주분들이 저한테 질문 남기신 게 있었어요. 의견을 내신 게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소액주주분들은 시드머니가 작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매수한 이후에 손절하는 게 사실 부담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잘 따라오신 분들도 계셨지만 손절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셨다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손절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충분히 계좌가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직접 실시간 계좌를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그래서 제 계좌가 원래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 더 이렇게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계좌를 보시면 이제 구월 달부터 구월 십사일부터 제가 이 계좌를 돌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오백만 원으로 시작했죠. 오백만 원으로 제가 입금을 딱 했어요. 입금하고 나서 제가 이 오백만 원을 삼 개월 이내에 얼마 만든다고 했죠? 천만 원. 천만 원이면 몇 퍼센트예요? 바로 백 퍼센트의 수익을 내보겠다. 이렇게 악조건 속에 시장이 흘러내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백 퍼센트의 수익을 내보겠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오백만 원 투입시키고 나서 구월 십사일 날 바로 이제 구만 육천 원 정도 수익 보고 꾸준하게 수익을 보면서 최근에 어디까지 올라왔냐? 누적 수익률 구십오만 원, 약 백만 원에 육박하는 수익을 내고 있다. 지금 시간이 얼마 지났어요, 여러분들? 삼 주도 안 됐어요, 여러분들. 삼 주도 안 됐다고요. 한 달도 아니고 삼 주도 안 된 시간에 백만 원 수익을 냈다. 제가 십이월 십사일까지 천만 원을 약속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소액으로도 이렇게 안 좋은 시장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거를 제가 왜 보여드리냐? 요새 유튜브에 가짜들이 너무나 많아졌기 때문에 제가 계좌와 그리고 영상으로 인증을 하기 위해서 제가 소액주주분들과 함께 같은 마음으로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시드머니가 중요한 게 아니라 기법과 이 기법에 대한 실력이 중요하다. 결국엔 뭐예요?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계좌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수익률 비교 차트 보시면 자, 오칠팔오 제 계좌입니다. 김재성. 자, 계좌 수익률 누적 보세요. 일 개월 동안 이십오 점 팔사 퍼센트죠, 여러분들. 근데 코스피와 코스닥 보세요, 여러분들. 코스피는 육 점 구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팔 점 사 퍼센트 하락. 이 얘기는 뭐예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주식시장에 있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이 나왔다는 거예요. 평균적으로. 한 달 동안, 이번 한 달 동안 평균적으로는 대부분 하락이다. 마이너스 육에서 팔 퍼센트, 마이너스 육에서 구 퍼센트 정도 하락 구간에 있다. 근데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하락이 나오고 안 좋은 시장 속에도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황금 종목 시리즈 영상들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좀 입장하셔서 대응 받으시는 걸 전 권장을 드립니다. 왜냐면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기 때문에 제가 보통 이 영상을 촬영할 때 시장이 끝나고 나서 촬영을 해요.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이 저와 함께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정확하게 실패 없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만 보고 대응하시면 실패할 수 있는 확률, 실수할 수 있는 확률이 어느 정도라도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 돼요. 근데 영상뿐만 아니라 플러스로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무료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받으신다면 실패와 실수할 수 있는 확률이 제로에 가깝다. 결국엔 뭐예요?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꾸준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꾸준하게. 왜냐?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종목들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소통방에서 제가 급등주 종목들을 드리고 있고, 이 금리 인상 관련주 제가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이렇게 대응까지 도와드리고, 희토류 관련주, 이차전지 관련주 추천드렸던 종목들 대응 도와드리고, 그리고 시장에 대한 분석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황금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새 유튜브에 이렇게 실계좌를 공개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드리고 실력을 인증하는 방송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실력을 믿고 따라오신다면 반드시 여러분들의 손실 계좌가 수익 계좌로 바뀔 수 있는 역전의 기회를 잡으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황금 소통방에서 황금 급등주로 역전의 기회를 잡고 싶다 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두 글자 황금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문자 받으시면 여기 입장하신 다음에 이렇게 급등주 종목들 매일같이 받으셔서 안전하게 꾸준하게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황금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내일부터 여러분들이 매수한다면 급등 나올 종목들 알려드릴 건데, 이거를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이렇게 황금 종목들, 급등주 종목들을 무료로 드리는 이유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제가 왜 무료로 드리냐? 제가 이제 주식을 십삼 년째 하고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와 재능을 기부하고자 이렇게 유튜브에서는 제가 아무런 일절의 대가를 바라지 않고 이렇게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꿈이 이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자, 이게 제 꿈이었는데 제가 이거를 망각하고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주식으로 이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는 제가 주식 강의를 통해서 브이아이피 분들한테 오프라인 강의로 거의 오백만 원씩 받으면서 강의를 했단 말이죠. 근데 유튜브가 이제 시작이 되고 제가 코로나가 터지면서 집합금지가 되면서 오프라인 강의를 완전히 접어버렸어요. 그때 제가 생각한 게 어렸을 때 꿈이었던, 비전이었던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어떤 사람이 되자. 그래서 방법을 찾다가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기법이 바로 주식이기 때문에 이 주식을 통해서 투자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한테 투자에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어떤 방송을 하자. 그래서 일절의 대가를 바라지 않고 이런 종목을 드리는 컨텐츠를 제가 기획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담 가지지 마시고 저는 이제 순수한 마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투자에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재능 기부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좋은 기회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제가 오늘 가져온 종목들 보실 건데, 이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시월 이십일일 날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눌림목 자리에서 분할로 매수한다면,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는 매수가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한다면 반드시 어떻게 된다? 아무리 늦어도 이 주일 이내는 이십 퍼센트 급등 나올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제가 이렇게 확신하는 이유가 뭐냐? 바로 엄청난 재료가 터져버렸다. 대박 재료가 터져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설명드리면, 제가 오늘 가져온 종목은 이제 한수원 이준의 폴란드 원전 신축 사업 서명을 할 거다. 이게 뭐예요? 원전 관련주 가져왔어요. 원전 관련주. 자, 원전 관련주 최근에 흐름이 좋지 않았는데 오늘 급등이 나왔죠? 왜 급등이 나왔겠어요? 오늘 강력한 세력의 매집이 들어왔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이준의 폴란드 안에서 폴란드와 한수원 간의 계약이 이루어질 거예요. 계약. 지금 폴란드의 새로운 원전 신축 사업에 대해서 장기간 대규모 사업이 일어나는데 이 대규모 사업이 한수원과 진행을 할 거다. 그래서 이 사업이 원래는 미국과 프랑스와 경쟁을 했어요. 보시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와 프랑스의 이디에프 경합을 벌였는데 결국엔 대한민국의 한수원이 낙찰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한수원 혼자서 사업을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다고요. 한수원이 대한민국에 있는 두산 에너빌리티라든지 한신기계라든지 이런 원전 기업들을 끌어들여서 사업을 수주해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 기업이 어디가 선정될 건지, 어디가 어떤 규모의 수주를 할 건지 이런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기 전에 이런 서명, 본계약이 있을 때 어떻게 되겠어요? 기대감이 가장 많이 올라가겠죠. 그럼 어떻게 됐어요? 주가는 폭등 나올 수밖에 없다. 폭등은 따놓은 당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라고 써져 있어요, 여러분들? 뭐라고 써져 있어요? 한수원이 향후 이 주 이내에 신규 원전 신축 사업에 서명할 예정이다. 이 주 이내면 딱 이 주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일주일이 걸릴지 이 주일이 걸릴지 뭐 삼 일이 걸릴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내일부터 여러분들이 분할로 매수를 당장 해야 된다. 당장 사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 종목들을 제가 설명을 드리면 먼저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예요. 얘는 이제 원전주의 대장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에 포함시킬 필요가 있고요. 오늘 강력한 매집이 들어왔지만 이십일선을 뚫어주는 움직임은 못 나왔어요. 그래서 이십일선을 정확하게 뚫어줬을 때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가격으로 본다면 이제 만 사천육백 원 정도에서 만 오천백 원 정도짜리 이 정도 부근에서 여러분들이 분할로 매수한다면 굉장히 좋은 가격에서 산 거고, 그 다음 이후에는 다시 한번 급등 나올 수 있는 반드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단기간에 슈팅이 좀 나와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셔서 반드시 이 슈팅 구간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으로 이제 보성파워텍이에요. 이 보성파워텍은 오늘 이 매물대를 뚫어주는 정확한 세력의 매집봉이 딱 나와줬다. 출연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쌓여있는 매물대를 한번 소화를 해줬고 강력한 세력의 매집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강력한 돈의 힘이 들어온 종목들은 어떻게 된다? 눌림목 나오더라도 반드시 급등 나온다. 반드시 오른다는 거예요. 반드시. 이거는 주식시장에서 깨지지 않고 있는 법칙입니다. 세력의 매집주는 바닥에서 이렇게 추세를 뚫고 올라온 종목들은 반드시 급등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보성파워텍도 이제 이십일선 위로 올려놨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해야겠죠. 가격적으로 본다면 얼마예요? 사천사백 원 위 상단에서 사천오백 원, 사천육백 원 이 정도 사이에서 여러분들이 분할로 매수한다면 반드시 다시 한번 급등 나오면서 우리가 수익률을 챙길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성파워텍도 오늘 이 매물대를 뚫어주는 거를 당연히 세력들이 이거를 주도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눌림목 이후에 급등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주 이내에 이제 서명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서명이 이루어질 때 이 사업에 대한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더 높아지면서 주가를 이 세력들이 올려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종목으로 이제 한신기계인데, 한신기계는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오늘 이 매물대를 완벽하게 뚫어주는 장대 양봉, long body 양봉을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장 마감에도 이십사 퍼센트의 급등 마감을 했기 때문에 장중에는 또 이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시월 이십일 목요일날 이십칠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다가 장 마감에도 밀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 종목은 시세가 굉장히 센 걸로 봐서는 세력의 강력한 매집이 들어왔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매물대를 뚫어주는 강력한 장대 양봉, long body 양봉이 출현했으면 이런 종목들은 눌려주더라도 반드시 거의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아시죠? 그래서 upside가 열려있는 종목이고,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이 눌림목자를 잡는다면, 매수 타점만 잘 잡는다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수익 낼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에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재료가 지금 어느 정도 공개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종목들을 추천드리냐, 재료 공개 이후에도 차트의 위치가 좋기 때문이에요. 차트의 위치로 봤을 때 기술적인 분석을 보더라도 이 종목들은 반드시 단기간에 급등을 다시 한번 만들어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보성파워텍, 한신기계 세 종목 말씀드렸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지투파워라는 종목이 있어요. 지투파워는 이제 무상증자 이슈가 터졌던 종목인데 원전 관련주로서 오늘 뭐가 나왔다? 상한가 나왔다. 세력의 매집이 강력하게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선을 약 몇 달 만에? 두세 달 만에, 세 달 만에 뚫어줬어요. 세 달 만에. 세 달 만에 이십일선을 딱 뚫어줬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 위에서 눌려주더라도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고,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거는 지투파워 같은 경우는 오늘 상한가 나왔고 그리고 무상증자 이슈로 여기 물려있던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변동폭이 좀 세질 수는 있어요. 변동폭이. 어떤 변동폭? 급등 이후에 급락, 다시 한번 급등 이후에 급락, 이런 식의 패턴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지투파워를 여러분들 들어가실 분들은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정확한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대응을 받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신 실시간 대응만 잘한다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세 종목보다는 지투파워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왜냐? 변동폭이 그만큼 심하기 때문에 오를 때도 시원하게 올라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제가 기똥같이 좋은 종목들, 재료가 확실한 종목들, 대박 재료가 터진 종목들 알려드리더라도 여러분들이 영상만 보고 대응하시면 이 대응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죠? 주식은 실시간으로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거 보면서 멘탈적으로 지키기도 어렵고 대응이 잘 안 된다고요.
자, 그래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소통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안전하게 그리고 꾸준한 게 중요하다고 했죠. 여러분들이 주식 하루 이틀하고 끝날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원전주로도 일주일 동안 또 수익을 내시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도 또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계속해서 받으시면서 저와 함께 역전의 계좌를 만들 수 있는, 지금 너무나 시장이 힘든데 여러분들 충분히 저처럼 역전의 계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수익 계좌를 만들 수 있는 투자를 이 황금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 turnaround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황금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카톡방에 입장하실 수 있도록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링크 문자로 받으시면 여기 입장하신 다음에 황금 종목에 대해서 매일같이 이렇게 받으시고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자유롭게 질문 남겨주시고 종목 상담도 받으시면서 안전하게 꾸준하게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영위하시면 되겠습니다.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황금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은 꼭 여러분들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